자, 오늘은 우리의 씨름은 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에베소서는요, 바울이 에베소에 있는 교회들에게 보낸 편지글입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믿는 성도로서 자신의 정체성을 어, 바르게 인식하고 또 믿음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성도들에게 권면하기 위해서 이러한 편지를 썼어요. 그러면서 끝으로 오늘 말씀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 싸움을 싸우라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구원받은 우리 성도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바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영적 전쟁을 싸워나가야 하고 또 승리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싸움은 눈에 보이는 싸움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싸움인 것이죠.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때로는 공격하면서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서 두루 돌아다니고 어, 또 어, 그러한 자를 찾았을 때 어, 그, 그 자를 어, 넘어뜨리고 하나님께서 멀어지게 하고 믿음에서 떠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든지 죄악과 파멸의 길로 멸망길로 끌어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악한 마귀의 어둠, 마귀와의 이 어둠, 어둠의 영적 세력, 영적 세력들과 싸워야 되고 그리고 이겨야 됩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방금 읽은 말씀에는요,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들이 네 종류가 언급되고 있어요. 그것들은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입니다. 이 중에 통치자들과 권세들은요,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는 세력들을 말해요. 즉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대항하는 어둠의 세계에서 가장 어, 영향력을 가진 지배 지배계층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기득권을 잡고 있는 세력, 즉 마귀를 가리킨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자신의 것으로 얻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영광 돌리는 우리 믿는 자들을 미혹하고 넘어뜨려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예배하지 못하게 하고 또 구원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따라서 믿는 자들은 예수님께서 심판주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이 세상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마귀를 대적하여 싸워서 물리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은 주님을 알지 못하는 이 어, 세상, 하나님 밖에 있는 세상을 다스리는 영을 의미합니다. 이 세상은 어둠에 속한 곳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기 때문에 이 세상은 어둠입니다. 요한은 빛 되신 예수님께서 생명의 빛을 품고 이 땅에 오셨지만 어둠이 그것을 깨닫지 못해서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즉 빛 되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은 생명이 없는 어두운 세상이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세상은 마귀의 권세 아래에 있기 때문에 악한 영들의 지배를 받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게 하고 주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어둠의 영들을 우리는 물리치고 영적으로 분별하여 승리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우리가 싸워 이겨야 돼요. 이 악의 영들은 이 세상을 다스리는 마귀를 따르는 모든 악한 영적 존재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어, 귀신도 되고 유령도 되고 어, 여러 가지 영의 존재들이에요. 이것들은 우리 인생을 병들게도 하고 이리저리 끌고 다니면서 망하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멸망길로 끌고 다닙니다. 불에도 물에도 던져서 어, 어려움을 겪게 하고 또 넘어지게 합니다. 모든 관계를 파괴시켜서 분열시키고 깨뜨립니다. 가정을 파괴하고 또 여러 가지 관계들을 파괴합니다. 질서들을 어지럽힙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로 하나님을 의심하게 하고 믿음에서 떠나게 합니다. 우리를 미혹하여 구원에 이르지 못하도록 가로막아서 지옥으로 끌고 가기도 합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구 절 십 절 말씀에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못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탄은 악한 자들을 통해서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을 행하게 하고 불의의 속임수로 옳지 못한 거짓 것으로 사람들을 멸망의 길로 가게 하고 구원에 이르지 못하게 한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악한 영들과 늘 싸워서 생명의 길로 축복의 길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보이지 않는 이 악한 영들과 어떻게 상대하여 싸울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주님을 의지할 때만 가능하게 됩니다. 우리에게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구원을 베푸시는 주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를 어, 거둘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내 힘으로는 그 영적인 존재들과 싸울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에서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신 예수님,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그 주님 안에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어둠의 권세에서 놓임을 받게 되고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승리의 기쁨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요, 영적인 싸움을 싸우고 승리를 얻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첫째로 강건하여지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강건하여질 수가 있겠습니까? 건강식품을 먹어서 강건해질까요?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말씀에 보시면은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과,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강건할 때에 악한 세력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병균들이 우리 주변을 날아다니지만 우리가 건강할 때, 몸이 건강할 때 그 병균들이 우리를 침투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약해지면 어때요? 면역력이 깨지고 몸이 연약해지면 질병이 침투해서 금방 감기에 걸리고 질병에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영적으로 강건할 때에 우리의 마귀, 마귀의 공격을 받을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영적으로 힘이 없고 연약할 때 어떻게 돼요? 마귀는 우리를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키려고 우리 주변에 있다가 얼른 삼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강해야만 그 세력들과 싸워 이길 능력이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맞서 싸워 이길 수가 있는 그 능력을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것이죠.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의 힘으로 영적인 존재인 마귀를 대적할 싸울 수가 없지만, 우리에게 그럴 능력이 없지만 우리가 주님을 의지할 때 내 힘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우리가 싸우는 것입니다. 바울은 주 안에서 그리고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 우리는 그분의 능력을 힘입게 되고 강건하게 되고 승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 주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만왕의 왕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지 않는 것은 이 땅에 존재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 앞에서 그 어떤 것도 온전히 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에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에 등장하는 말들이 등장하죠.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도 하나님이 모두 창조하셨어요. 하늘과 땅의 모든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들까지도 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권세들도 하나님이 창조하셨대요. 그러므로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대로 그것들을 다스리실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것들을 흥하게도 하시고 망하게도 하실 수 있는 권능이 바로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이 능력을 의지하여 살아가고 그 힘의 능력을 힘입어서 영적인 악한 세력들을 능히 대적하여서 물리칠 수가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는 자들의 특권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권세가 내 권세가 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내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예수 안에 거하는 자들은 온 땅의 주인 되시고 만물의 창조자 되시는 이 여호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누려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힘입어서 강건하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세 앞에, 그 이름의 권세 앞에 마귀가 대적하여 싸울 수 있는, 마귀와 대적하여 싸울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이죠. 다음으로 바울은요, 우리가 영적 싸움을 싸우기 위해서 둘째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말씀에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마귀의 간악한 꾀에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전신갑주를 입고 대비하라는 거예요. 마귀는 우리에게 고통을 주기도 하지만요, 때로는 우리 앞에 광명한 천사로 가장해서 우리를 미혹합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더욱 마귀는 우리에게 다가와서 그럴듯한 말로 거짓 그리스도와 복음을 가지고 우리를 미혹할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때를 말씀하시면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에게 더 경계해야 할 것은 우리가 겉으로 보여지는 우리를 핍박하고 어려움을 당하게 하고 하는 것들이 아니라 거짓 복음과 놀라운 어떤 신비한 능력으로 우리를 미혹해서 우리의 영혼을 혼란하게 하고 믿음을 흔들리게 하고 하나님께서 멀어지게 하는 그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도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잃지 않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늘 깨어 기도하며 믿음으로 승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 말씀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악한 마귀가 대적해오는 것을 능히 대적하고 승리하여서 서기 위해서, 믿음으로 서 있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 밑에 쭉 나옵니다. 뭡니까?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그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라 말씀합니다. 불화살 뭡니까? 우리를 공격해오는 그 모든 공격을 소멸할 수 있는 것이 뭐예요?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로 두르는 것입니다. 즉 복음의 진리를 삶의 중심에 두고 하나님의 뜻을 품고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믿음을 더하라는 거예요. 믿음을 굳게 붙잡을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 구 절 앞절 말씀에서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어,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키려고 덤벼들 때에, 우리를 공격해 올 때에, 불화살을 쏘아댈 때에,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때로는 달콤하게 유혹하고 그럴듯한 것으로 우리를 미혹할 때에 우리가 복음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면서 말씀대로 살아가고 믿음을 굳게 지킬 때 그 마귀를 대적하여 싸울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을 때 우리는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돼요. 근데 하나님이 계신 건지 안 계신 건지, 내가 구원을 받은 건지 안 받은 건지, 예수님이 내 구주가 되시는지 안, 안 되시는지 온전히 믿지 못할 때 우리는 어떠한 유혹에, 어떠한 미혹에, 그럴듯한 거짓 교훈에 금방 휩쓸리게 되고 마는 것이죠. 주님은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권능을 부어주십니다. 그리고 그런 자들을 통해서 마귀를 능히 대적하여 이기게 하시고 병자를 치유하게 하시고 만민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표적들이 나타나게 하실 것이에요. 오늘 말씀에는 여기에 더해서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들은, 앞에 것들은 모든 공격을 방어하는 그러한 무기들이었다고 하면 이것들은 마귀를 대적할 뿐만 아니라 쳐서 이기게 하는 강한 도구가 됩니다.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말씀의 능력을 믿을 때, 말씀으로 충만하게 되어질 때 마귀를 능히 쳐서 승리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믿음으로 굳게 서서 주의 길을 예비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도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요, 주를 믿는 믿음으로 굳게 서고 성령의 검인 말씀을 붙들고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위해서 깨어 기도하면서 이 시대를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구원의 확신이 없을 때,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심지어 말씀을 알지도 못하고 의심하게 되어질 때, 순종하지 않을 때 마귀는 그런 우리를 미혹해서 실족하게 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복음에서 떠나서 죄악길로 가게 합니다. 마귀가 하와를 기억, 어, 유혹했을 때를 기억해 보세요. 하와가 하나님께서 너희가 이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지 말아라. 그것을 먹을 때는 정녕 반드시 죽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하와가 마귀가 물어봤을 때 아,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의심했어요. 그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했어요. 그러자 마귀는 그에게 의심을 집어넣습니다. 야, 네가 정녕 죽지 않을 거야. 하나님이 네가 하나님처럼 될까 봐 너한테 그렇게 얘기한 거야. 정말 그렇게 죽을 것 같냐? 그렇게 얘기하시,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하와가 그 말에 혹 하고 넘어갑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었고 그 말씀을 마음에 온전히 받았다고 하면 마귀가 그렇게 얘기한다 할지라도 아니야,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한다고 말씀하셨어. 우리가 반드시 죽을 거라고 하셨어. 물리치어 이길 수가 있었을 텐데 그가 의심을 한 거예요. 아, 죽을까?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 하면 이거 한번 먹는다고 해서 내가 죽을까? 근데 거기다 마귀가 하는 거 아니야. 그거 먹으면 오히려 네가 하나님 같이 될 거야. 내가 하나님 같이 된다고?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 거죠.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믿음 안에 바로 서 있지 못할 때, 내가 구원받았다는 확신이 없을 때, 말씀을 온전히 알지 못할 때, 야, 이게 이런 뜻이야. 거짓된 교훈으로 우리에게 말해줄 때 우리는 그런가 하고 넘어가고 흔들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복음에서 멀어지게 돼요. 그리고 멸망으로 이끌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마귀의 영역과 이 어둠의 세력들과 하나님의 권세의 전쟁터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날마다 상황과 환경으로, 문제와 우리들의 감정으로, 관계의 어려움과 우리에게 의심하는 마음을 심어줌으로 우리에게 날마다 이 마귀는 불화살을 쏘아대고 있습니다. 마귀의 이 모든 관계를 능히 대적하여 물리치고 믿음으로 승리하여서 주님 앞에 당당히 설 수 있도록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을 힘입어서 우리는 강건해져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마귀와 싸워 이길 수 있도록, 그리고 승리의 개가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늘 깨어 기도하면서 거룩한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이죠. 원하기는 우리 모두가 이러한 거룩한 주님의 자녀들 되어서 날마다 영적으로 승리하며 믿음의 개가를 올려드리는, 승리의 개가를 올려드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